안녕하세요. 레전드입니다. 사실 저는 정품의 보수입니다 그동안 속여서 죄송합니다. 아, 실수. 얘네 왜화안 냄? 네칸 연속으로 하는 클라스. 이게 저입니다. 방금 보셨죠? 자는 징징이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안 떨어짐 여긴 어렵지만 저라면 한 번에 깹니다 불이 있습니다 제 마음 같네요 더운 겨울 버그입니다. 실수 색한 회오리도 가볍게 깨네요 키움 성공 엔더 진주가 안 날아간 보급. 있겠습니다. 나보다 점품앱 잘하는 사람 없는 듯. 있으면 맞짱 그럼 이만.